헤이! 헤이! 예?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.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나 못할 게 없다. 구지원 선수 실장님 자존심은 쓰레기통에 어머니 얼굴 차마 바로 배울 수가 없습니다. 알바시급 9,860원 가게눈치로 퇴근하고 소주 한 잔 세 잔 되니 눈물이 나네요. 나 잘 할 수 있는데 불러줘. 보여줄게 한번 멋진 모습. 주저앉을 수는 없지. 다시 한번 뛰는 거야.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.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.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. 헤이! 예! 예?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나 잘할 수 있다. 대통령 대통령님 나 한번 출근하고 싶어요.